이제 아버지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집에 이제 아예 안 들어오기 시작하셨거든요. 엄마가 그 모든 걸 좀 감당을 하시고 카드빚도 되게 많이 지게 되고 10년 정도 뒤에 아버지랑 이제 합가를 하게 됐어요. 백수 아닌 백수 생활을 좀 하셨고 두 분이 집에서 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다가 어머니를 이제 폭행하시고 약간 그런 사건이 생기면서 저희 집을 또 떠나시게 돼요. 엄마가 갑자기 몸이 좀 안 좋아지면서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폐암 말기 판정을 받게 돼서 전이가 너무 많이 되어 있어서 가망이 없다라는 이제 말씀을 선생님한테 듣고 그때 되게 많이 좌절했던 것 같아요. 지나온 엄마의 그 삶이 너무 안 돼 보이고 슬퍼 보이고 그런 사람이 그렇게 가버린다는 게 정말 마음으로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제가 다니던 운동센터가 있었는데 그 운동센터에 계신 그 코치님이 그 지구촌교회에 다니시는 권사님이셨거든요. 저를 위해 예배를 같이 둘이서 드려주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저한테 계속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. 어머니 이렇게 계속 만나자고 푸시를 했는데 저희 엄마가 너무 이렇게 마르고 막 몰골이 안 좋으니까 사람 보는 게 싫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계속 못 만나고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전화라도 하고 싶다고 하면서 영접기도 해주시더라고요. 6개월간의 좀 투병 생활을 하시고 결국에는 이제 돌아가시게 됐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, 엄마한테. 엄마가 천국에 있으면 내가 그래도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.
가장 완전한 그분의 방법과
그때부터 시간 날 때마다 가서 예배를 드리고 앉아서 엄청 울었던 것 같아요. 마음적으로 하나님 그냥 나 여기서 너 기다리고 있었다고. 잘했다고. 고생 많았다고. 나도 네가 너무나 사랑하는 엄마를 데려가기까지 결정하는데 너무 힘들었다고. 저보다 더 상심하신 마음으로 저에게 그거를 알려주시더라고요.
아버지 당시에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신 나이가 저랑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, 아버지가 저렇게 방황을 했던 것도 부모님의 부재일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면서 좀 아버지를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좀 품어주시게 하더라고요. 지나간 그 시간에 대해서 너무 붙잡고 살지 말고 네가 나아가야 될 삶을 보면서 기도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제가 요번에 받고 왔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까지 나를 회복시키는 것까지 다 계획을 하신 분이구나. 그래서 너무 대단하고 너무 감사하고
신비한 그분의 섭리 발견할 수 있네.
세상에 나만 혼자라고 생각하면 많이 힘들고 지치고 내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면 저처럼 마음 안에 평안을 많이 느끼실 수 있고 모든 환경과 모든 시선이 바뀔 수 있는 기회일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. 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 깊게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